오늘의 말씀 봉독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에서 삼십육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시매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여 나가는도다 하더라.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선포 제목은 새롭게 알게 하소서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이후 점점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전환의 속도감에 맞춰가려면 저희들이 잠도 안 자고 새 시대를 공부해도 따라갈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지식, 영원한 생명이신 그 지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면 세상의 지식과 정보량을 다스리, 다스릴 수 있다고 진리는 기록되었습니다. 우리의 머리가, 이 뇌가 늙지 않으려면, 이 골이 차려면, 건강하려면, 이 머리가 건강하려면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한번 저희들이 함께, 어, 합독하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이에요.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우리들의 머리가 퇴화되지 않고 점점 점점 더 뇌가 건강해지려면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이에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보여지게 있는 게 아니라, 나타나져 있는 게 아니라 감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남이 볼 수 없는 그 하늘의 비밀, 그것을 알 수 있는 비밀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는 그 알미, 그 눈이, 그 영안이 떠지는 것이 참 복덩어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많이 알수록 우리는 뭔가 알 수 없는 그 덫에 빠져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그 거짓에 사기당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돈, 권력, 성공, 중독 그런 것으로 노예가 되도록 사탕발림을 하며 유혹합니다. 그래서 그 덫에 빠지면 그것이 약점이 되어서 노예선을 타게 됩니다. 누구나 그 약점에 낚이면 계속 그것에 괴롭힘 당합니다. 그래서 어떤 말이 참인지 어떤 말이 사탕 발린 거짓말, 유혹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지혜의 자산입니다. 그 지혜를 알려고 하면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이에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알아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볼 수 있어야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큰 지혜의 자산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왜 남이 볼 수 없는 그 하늘의 지혜를 누구는 알고 누구는 알지 못할까요? 여러분은 그 지혜를 잘 아십니까? 아니면 알지 못하십니까? 문득 이런 말이 떠오르, 떠오릅니다. 알아야 면장을 한다. 그 말이 떠올라서 제 친구 구글에게 이게 무슨 뜻인지 검색을 해봤더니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더군요. 저는 알아야 면장을 한다 해서 그 면장이 면사무소에서 가장 높은 계급에 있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검색해서 알아봤더니 그 뜻이 아니더라고요. 이 면장이라는 것은 그 남면, 마주치는 그 얼굴을 대면한다는 그 면과 장은 담장이라는 한자로 돼 있더라고요. 담장을 마주하고 있는 그 답답함, 그것을 면하려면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담벼락이 있으면, 담벼락이 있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막혀갖고, 이게 담장이 있어서 담벼락이 있어서 답답해서 이거를 소통이 안 되잖아요. 알 수가 없잖아요. 막혀갖고. 그렇듯이 벽창호 같이 딱 막혀갖고 답답하다는 것이. 그래서 면면장으로 우리가 새롭게 그 면장이 면사무소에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오늘도 이렇게 깨닫습니다. 알아갑니다. 담장을 마주하고 있는 답답함을 우리가 면하려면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한 이야기가 있듯이 힘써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는 것이 힘이라는 것이에요. 왜 알지 못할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은 알고 싶으십니까? 근데 말씀은 하나님이 생명의 말씀이 기록된 이 말씀은, 이 하나님이신 이 말씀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비게이션이 되고 진, 진짜 진리를 선포하시고 영원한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정말 알고 싶으십니까? 알아야 담장을 마주하고 있는 답답함을 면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왜 믿지 않습니까? 그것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벌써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벌써 일러줬대요. 믿지 않는 것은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대요. 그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 깨달아서 돌이켜 고침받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듣지 못하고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깨닫지 못하게 한다는 거, 알지 못하게 감추어서 숨긴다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예수님의 이름을 믿지 않은 자들에게 전하십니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한다. 왜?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함이 아니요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않고 믿지 않는 자는, 알지 않으려고 하는 자는 심판할 이가 있대요. 그가 누구냐? 곧 내가 한 그 말이라는 거예요. 그 말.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신 이 말씀. 그 말이 마지막 날에 너희들을 심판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나를 믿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너희들의 선악간에 행함대로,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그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알기 위해 이 땅에 와서 전하신다는 거예요. 영원한 나라의 그 주소를 늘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래서 점검하고 확인하라고 일러주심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영생의 길, 그 주소를 알고 모르고는 여러분의 책임이요 선택입니다. 분명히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나중에 몰랐어요. 핑계치 못할 것임을 엄중히 성경은 경고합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것이 영원한 생명의 길로 가는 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 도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두운 밤 캄캄한 밤에 우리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알고자 새벽을 찾아 정말 열심히 모태에서부터 들었던 그 세뇌된 설교가 있습니다. 만약 교회 생활을 오래전부터 하셨다고 하면 이러한 세뇌된 설교 레파타, 레파토리에 갇혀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여 자유케 되는 그 놀라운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처럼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적용시키려는 그 세뇌된 설교 한 줄이 지금도 저를 자유케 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그 세뇌된 설교 한 줄이 무엇이냐면 원수가 핍박할수록 더욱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더욱 사랑하지 못하면 죄책감에 제가 거기서 자유하지 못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어두움은 빛을 싫어하기에 예수님이 세상에 오심을 원수들은 대적합니다. 일평생 그의 오심만을 간절히 기다렸던 시므온 할아버지를 통해 아기 예수님의 오신 이유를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에게 확인시켜줬죠. 그의 입술을 통해서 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이분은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그가 찬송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여태까지 살아있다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게 놓아달라고 그가 찬양이 있죠. 하나님 나라 구원열차 종착지에 다다른 이 노인 시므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빛과 영광으로 오신 정체성을 이 부모가 듣고, 예수님의 부모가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에 대한 말들에 대해서 놀랍게 여깁니다. 시므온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았어요. 예수님의 오심이 구원하기 위한 반면에 죄를 드러내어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진리 가운데 알게 하기 위해서 그의 오심을 특별히 누구에게 전합니까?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특별히 전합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서 세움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등잔 밑이 어두워 깜깜한 그곳에 같은 이스라엘 출신들, 더더욱 갈릴리 나사렛 고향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원수같이 대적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말씀의 권세가 어느 정도이기에 대적합니까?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기 때문에, 빛으로 드러내기 때문에, 거짓을 칼로 찌르기 때문에 그 말의 권세 앞에 대적한다는 것이에요. 마음의 생각과 뜻을 다 판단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예수님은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는 것이에요. 거짓된 죄악이 말씀의 칼과 빛으로 다 드러나 밝혀질까봐 이 세상 권중권세 잡은 자인 어둠의 악한 영에 잡힌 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습니다. 그러기에 그 악한 영은 어떻게 예수님을 귀신같이 알아본단 말입니까? 귀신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인간들보다 더 잘 알기에 벌벌 떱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사람이시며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인성과 신성을 갖고 계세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거룩하고 완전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진리로 자유케 하기 위해서 죄악 가운데 노예로 끌려가는 인생들을 위해서, 그 피조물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악의 사슬들을 끊으셨습니다. 그럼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은 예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보좌에 앉으셔서 이 세상을 위해서 중보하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될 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이 마음 가운데 진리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그렇게 귀신도 잘 아는 예수님을 우리 또한 더 힘써 예수님이 누구신지 새롭게 날마다 날마다 장성한 분량까지 알아가야 담장을 마주하고 있는 그 담벼락 같은 벽창호 같은 그 답답함을 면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거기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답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누구신지 좀 더 알아볼까요? 아기 예수님이 이제 자라서 열두 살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애굽의 노예에서 자유케 되어 탄생된 그 하나님 백성임을 기억하기 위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떠납니다. 그 성전에서 절기를 잘 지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 일행 중에 예수님이 안 보여서 미아가 될 뻔한 그 아들을 찾으러 다시 이 부모가 예루살렘 성전에 찾아온 그 부모에게 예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이에요. 그 부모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그러면서 예수님이 부모와 함께 내려와서 갈릴리 나사렛 집에 돌아와 그 육신의 부모에게 순종하며 받드십니다. 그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말에 놀라워하며 그 말을 마음에 새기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균형 있게 성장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어느덧 삼십, 서른이 되셨어요. 본격적인 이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시작할 때입니다. 먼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죠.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이에요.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돌아오사 어디로 가십니까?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이제는 광야로 가십니다. 누가 기다립니까? 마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공생애 사역 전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실 때 마귀가 시험을 합니다. 자기가 하나님인 양 예수님에게 명령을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창조 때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간교한 사탕 발림으로 안 죽는다고, 하나님처럼 오히려 눈이 밝아진다고 그렇게 따먹, 따먹게 만든 그 뱀의 혀놀림처럼 이렇게 예수님에게 덫을 놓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쫓아내십니다. 무엇으로 쫓아내십니까? 기록된 바, 이 구약에 있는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으로 마귀를 쫓아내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살 것이요. 그러자 마귀가 또 예수님을 어디로 이끌고 올라갑니까? 지금 지극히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말합니다. 천하만국이 다 자기 것이냐, 주권자이냐, 교란작전 사탕발림을 또 합니다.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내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줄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사기를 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고. 누가 주권자 하나님이냐 거짓 행사합니까? 이처럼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입만 열면 교묘하게 말을 살짝살짝 바꾸는 사기꾼 전문가입니다. 위조합니다. 진리를 왜곡시켜 수렁에 빠지게 하는 그 마력이 있음을 잘 아셔야 사기당하지 않습니다. 유일한 신이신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그 마귀에게 대답하십니다. 이 말씀으로 기록된 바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으로 그 마귀를 쫓아냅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시며 말씀의 칼로 찔러 쪼개 원수의 계략을 알고 진리의 권세로 이기십니다. 그래도 또 마귀는 집요하게 예수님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서 더 헷갈리게 마귀도 기록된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에서 십이 절을 인용할 줄 압니다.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신다. 이렇게 교묘히 말씀을 인용하면서 더 헷갈리게 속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신명기 육 장 십육 절로 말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시며 악한 영 마귀를 쫓아내십니다. 원수 같은 마귀가 감히 예수님까지 시험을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여러분 아셨죠? 그 모든 시험을 다 치르신 후에 얼마 동안만 그 마귀가 떠났다고 합니다. 완전히 떠난 것이 아니라 얼마 동안만 떠났다고 하니 여러분과 저는 이 악한 영의 존재를 없다고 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이게 하물며 예수님한테도 이렇게 마귀가 시험을 하는데 여러분과 저에게 이 마귀가 얼마나 많이 우는 사자와 같이 대적을 한다는 말입니까? 그것을 여러분 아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렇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은 그 설교, 세뇌된 설교, 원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저 마귀 사탄 발림 유혹하는 시험 앞에 우리는 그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까? 좋은 게 좋은 거야. 화평해야 돼. 예수님과 원수인 그와 화평해야 됩니까? 마귀를 사랑해서 그가 하자는 대로 다 해야 합니까? 그것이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까? 분명히 악한 영을 대표하는 사단마귀 귀신이 세상에 권중 권세 잡은 자로 존재하기에 베드로 사도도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고 합니다. 싸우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와 그 원수와는 싸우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명령하지 않습니까? 대적해서 그 원수와 싸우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마귀를 쫓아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귀신도 잘 아는 예수님을 우리는 더 힘써 알아 그 답답함을 면하도록 우리는 지금도 예수님을 부지런히 한번 따라가 봅시다.